예, 안녕하십니까. MDMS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9절에서 13절 말씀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이 말씀을 하나님과 대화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에서 강의한 학과목 중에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이 있습니다. 직장 내에서는 물론 업무상으로 다른 회사 사람을 만날 때에 어떻게 대화를 이끌어가야 대화의 목적을 달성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이죠. 커뮤니케이션, 즉 대화에는 다 목적이 있습니다. 상대방과 대화를 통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목적이 없는 무목적적 대화도 있겠죠. 예를 들어 그냥 심심해서 시간 때우려고 하는 대화도 있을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런 것은 목적이 없는 것이라고 정의하였는데 최근 학자들은 시간 때운다는 그 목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심심해서 그냥 시간 때우게 하는 그 게임이 그런 거겠죠. 그런 것들이 다 시간 때운다는 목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목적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화는 영어로 커뮤니케이션입니다. 이는 라틴어인 communicare에서 유래된 것으로 공유하다, 함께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메시지를 전하는 대화라는 의미보다는 공통의 경험을 함께 나누며 공유한다는 의미가 강한 거죠. 접두어인 com, C-O-M-M, 이 함께의 의미가 있고 함께 공통으로 만들어간다, 함께 경험을 공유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대화는 단순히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죠. 예를 들어 두 사람이 대화할 때 두 사람의 대화의 목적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화를 통해서 공통점을 만들어 공통의 목표를 이루는 것이 대화인 것이죠.
만약 대화를 통해서 쌍방 간에 소기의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 대화는 결렬이 나겠죠. 우리의 일상에서 그리고 뉴스에서 이러한 사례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대화에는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먼저 자기 이야기만 하는 일방적 대화. 이것은 솔직히 대화가 아니죠. 자기 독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기는 하는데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 나름 교양은 있는 것처럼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긴 하는데 속으로 엄청 참고 있는 거죠. 상대방의 이야기가 끝나기가 무섭게 자기 주장만 펼치는 그런 유형인 것입니다. 어찌 보면 첫 번째 유형보다 더 얄밉죠. 말하는 사람 입만 아픈 거죠. 기껏 신경 곤두세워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그 수고와 노력에 아무런 그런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세 번째로는 상대방 이야기를 듣고 서로 존중하며 이야기하는 그런 대화다운 대화가 있겠죠. 가장 이상적인 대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과 어떤 유형의 대화를 하고 있는 건지요? 세 가지 유형 중에서 여러분은 하나님과 어떤 유형의 대화를 하고 계십니까? 오늘은 하나님과의 대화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내가 아닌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먼저 공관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과 대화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차례에 걸쳐서 말씀을 하셨는데 첫 번째는 마태복음 16장 21절 이하에 나옵니다. 마가복음 8장 31절에도 동일한 내용이 나옵니다. 대화 내용을 요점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하시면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더 이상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를 못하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다시 두 번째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7장 21절과 22절 말씀인데요. 갈릴리에 모였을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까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동일한 내용이 마가복음 9장 31절에서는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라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어서 32절에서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말씀하실 때에 제자들은 말씀을 깨닫지도 못하고 그냥 근심만 하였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과 제자들 간의 대화에서 먼저 첫 번째 예수님의 말씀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가 그리 마옵소서 하니까 예수님께서 야단을 치시며 길게 말씀을 하신 거죠. 그 길게 하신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먼저 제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 제 목숨을 구원하려 하면 목숨을 잃을 것이다 라고 하시고 마지막 네 번째로 인자가 와서 행한 대로 갚을 것이다 라고 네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에 베드로를 비롯해서 제자들은 아무 대답도 못합니다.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재차 말씀하실 때에 제자들은 깨닫지 못하고 근심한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결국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자리에 아무도 함께 하지 않았고 부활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부활도 믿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야단치시며 길게 하신 말씀도 제자들의 귀에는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 대화는 제자들이 전혀 예수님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3일 후에 부활하신다고 해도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제 생각에는 제자들이라면 이렇게 대답을 하지 않았을까, 해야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주님, 그러면 저희들은 어찌하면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는데 저희들은 어찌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는데 전혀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죽으면 제자인 자신들은 어찌 되겠습니까? 이에 예수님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또한 다시 살아나실 것을 믿지 못한 제자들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게 된 거죠. 공감이 없는 겁니다. 공감이 없는 대화는 결국 완전히 주님의 독백이 되고 말았습니다.
제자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내 입장만 생각하고 앞으로 펼쳐질 나의 처지가 근심이 되었던 거죠. 주님의 죽음이 걱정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앞날이 걱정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안 계시면 자기들은 아무런 존재가 아니라는 걸 스스로 잘 알고 있는 거죠. 실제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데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자기 고향으로 뿔뿔이 흩어져서 그 전에 했던 세상 일을 그냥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과 이런 관계가 아닌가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주님보다는 앞으로 닥칠 내 상황이 더 걱정되지 않나요? 그래서 자신에 대한 걱정이 가득해서 더 이상 주님의 얘기가 들리지 않는 건가요? 대화는 상대방과 공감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대방과 공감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의 입장에 있어야 되는 거죠. 주님과 대화하시려면 나의 관점이 아니라 주님의 관점에서 듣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나와 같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십니다. 자기의 목숨을 구하려고 애쓰지 말고 다른 사람의 목숨을 구하라고 하십니다. 복음 전파를 통한 구원의 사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고집 부리지 마시고 솔직하십시오. 대화 중에도 타협과 협상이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대화가 여기에 속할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나의 입장을 이해시키고 나의 목적, 나의 뜻을 달성하기 위한 대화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의미 없는 수다라고 할지라도 나의 뜻, 나의 목적이 있죠. 자식 자랑, 손주 자랑, 그런 뜻이 있는 거죠. 타협과 협상 대화의 진수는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해서 하나님께서 확인하려 하시니까 아브라함이 하는 얘기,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 하시나이까 하면서 의인 50명에서 시작해서 30명, 10명이라도 멸하지 않으시겠다는 대화로 이어집니다. 창세기 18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세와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시죠. 모세를 불러 세우는데 오가는 대화입니다. 출애굽기 3장과 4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내가 누구이기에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를 하죠. 핑계를 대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러시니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모세를 말로 설득을 하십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라면서 또 핑계를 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그런데도 모세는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반응 어떤가요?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드디어 이제 화가 나신 것입니다. 그때야 모세가 이제 하나님을 따릅니다. 이 대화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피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핑계를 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으로 모든 핑계거리를 무력해 하시고 다른 소리를 하길래 결국 하나님께서 노하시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화 유형의 두 번째에 해당되는 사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열심히 얘기하는데 모세는 계속 딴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그 두 대화는 공통점이 있지만 다른 점도 있습니다. 앞에 먼저 말씀드린 그 아브라함, 그 다음에 모세의 얘기는 공통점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대화자, 즉 아브라함과 모세 간의 협의점을 찾는 것입니다. 다른 점은 아브라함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소돔을 위한 그런 대화를 하였고, 모세는 자기 자신에 대한 대화를 한 것입니다. 완전히 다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얘기를 들어주셨고 모세에게는 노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의 입장이 아니고 모세는 자기 입장, 자기 생각만 한 거죠. 모세는 40년간 그 살인자로 그 피난 생활을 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러서 애굽 땅의 동족을 구하라고 하니까 엄두가 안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고집만 부렸죠. 어떻게 해서라도 피하고 싶은 것이죠. 그러면 대화 상대 중 누군가는 양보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겠죠? 하나님과 아브라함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양보를 하셨죠. 멸하지 않겠다고. 하지만 모세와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양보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대화의 3요소가 경청, 겸손, 반응이 있습니다.
경청이라 하면은 상대방의 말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전달하고자 하는 말의 내용은 물론이고 그 내면에 깔려있는 동기, 정서에 귀를 기울여 듣고 이해한 바를 상대방에게 피드백하여 주는 걸 말합니다. 그게 경청입니다. 그냥 듣기만 하는 건 아닙니다. 1단계는 귀로 듣는 것이고, 2단계는 눈으로 듣는 것이고, 3단계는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눈은 마음의 창이죠. 내 욕심, 내 고집을 부리면 상대방의 말이 귀에, 마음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대화는 상대방의 얘기를 귀 기울여 듣고 상대방을 존중하며 상대방의 말에 반응해 주어야 되는 것이죠. 반응한다는 것은 공감의 의사표현입니다. 아무리 자식 자랑, 손주 자랑을 하더라도 들어주고 공감 표현을 해 주어야 상대방도 내 얘기, 내 자랑을 들어줍니다. 그래야 즐겁고 행복한 수다가 되는 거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죠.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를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어 생업으로 돌아간 고기잡이 하던 베드로에게 찾아가신 것입니다. 제자들을 찾아갔죠. 아침에 조반을 먹은 후에 대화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니까 베드로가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께서 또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 대답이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세 번째로 또 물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차례나 걸쳐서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신 거죠. 베드로는 마지막 세 번째 대답에 앞서서 근심하였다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 왜 근심하였을까요? 하나님께서 질문하실 때 첫 번째와 두 번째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의 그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었습니다. 근데 그 아가페 사랑에 대해서 베드로는 필레오 사랑으로 대답을 한 것이죠. 이에 예수님께서 세 번째 질문하실 때는 아가페가 아닌 필레오 사랑으로 질문하셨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근심을 한 거죠. 베드로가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대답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마음을 알아채신 것입니다. 마음을 들킨 베드로가 근심한 거죠. 예수님은 신적인 사랑, 즉 내가 나를 주님으로 믿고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했는데 베드로는 주님의 신적인 믿음의 그런 사랑이 아니라 형제적 사랑으로, 인간적 사랑으로 대답을 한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체험한 베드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양보하시는 것이죠. 필레오 사랑이라도 좋으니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십니다. 베드로의 솔직한 표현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을 해주신 것이죠. 주님께 솔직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사용하여 쓰시는 주님이십니다. 필요할 때 필요한 능력을 더하여 주시라 믿고 주님께 솔직하십시오. 세 번째, 하나님께서 듣고 싶은 얘기를 하십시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과 솔로몬 왕과의 대화입니다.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었죠. 솔로몬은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낳은 아들로 본 남편이 있던 밧세바와 전장터에 나가지 않고 왕궁에 머물렀던 다윗이 통간하여 낳은 아들입니다. 솔로몬에 대해서 3장 3절에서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여 분향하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기브온에 있는 산당에 가서 1000번제를 드립니다. 그랬더니 꿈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과 솔로몬의 대화를 주요 내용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이에 솔로몬이 한 대답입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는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을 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요청을 했고, 역대하 1장 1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 마음에 든지라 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을 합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 솔로몬의 그 대답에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냐면은 주의 마음에 든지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축복을 하십니다. 축복의 내용을 보도록 할까요? 하나님께서 내가 장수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다른 축복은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리니.
그러면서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꿈을 깬 솔로몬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잔치를 베풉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대화 내용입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화의 세 가지 유형 중에서 가장 이상적인 대화 유형일 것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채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신 것입니다. 아가페 한글 개역 성경에서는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또 두란노의 우리말 비전 성경에서는 주께서 기뻐하셨습니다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원어 성경에는 야타부라고 되어 있는데 이는 기뻐하다, 유쾌하다 등의 영어 성경 표현과 마찬가지 맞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마음에 맞아 마음에 드니까 기뻐하시는 것이죠. 공감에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구와 욕심을 구하지 않는 것에 대한 공감이 하나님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솔로몬에게 엄청난 축복을 더하시는 것이죠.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잠언 말씀에 은혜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고 합니다. 은혜의 입은 지혜를 내고 은혜의 입술은 기쁨을 줄 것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과 대화하실 때 주님과 공감할 수 있는 말이 무엇인지 구하십시오. 주님의 마음에 맞는 말이 무엇인지, 주님의 마음에 드는 말이 무엇인지 구하십시오. 주님을 기쁘게 하는 말이 무엇인지 구하고 대화를 하십시오. 그것은 나의 정욕을 채우는, 나의 배를 부르게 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주님께서 흐뭇해하시고 주님께서 파안대소하실 말씀이 무엇인지 구하십시오. 예, 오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화의 한자어 대는 대할 때입니다. 화는 말씀 화입니다. 마주대하여 이야기를 주고받는다는 의미겠죠. 두 사람이 공을 주고받는 탁구를 하듯이, 테니스를 하듯이 대화는 상대방과 주고받는 것입니다. 내 얘기만 하고 내 욕심을 내는 대화는 끊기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상대방의 뜻을 헤아리는 얘기를 하면 서로 한 마음, 열린 마음이 되고 공감이 형성이 됩니다. 내 욕심을 버리고 긍휼의 마음으로 내 고집을 부리지 말고 진솔하게 가식과 거짓 없는 대화를 하십시오. 주님께서 만배의 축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과 합한 대화, 하나님과 합한 기도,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로 만배의 축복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MDMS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